파라 두 대.
확인. 메르시 나왔어요. 루시우 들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까비. 파라 두 대. 파라 세 대. 아.
호그 컷.
파라 거점, 파라 거점.
자리야, 자리야, 왼, 자리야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파르시. 아, 저거.
파라 반피.
확인.
파라 컷.
어, 파라 잘 쏘긴 한다 근데. 위메 나왔어요 우리 팀.
네.
이제 메르시 우리 팀 기지, 메르시 우리 팀 기지.
파라 잡.
확인.
파르시 안 보니까. 아, 우리 위에 죽으면 안 돼.
쉽게 잡아요, 쉽게 잡아요.
나이스, 나이스.
애들 다리 올라오면 말해주세요.
윈스턴, 윈스턴 위에 떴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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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이스, 자요.
자리야 잘랐나? 나이스. 자리야 컷.
로드 거점, 로드 거점.
호그 지 거점 들어왔어요. 나이스 컷.
솔저.
솔져, 솔져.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혼자 있어요, 방 안에.
와, 진짜로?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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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빼요.
나이스.
그렇지. 어우, 멋있었어.
루시우님, 지금, 지금 몇이죠?
치유야?
네.
모르겠어요. 왜 내 금인가? 은인가? 아, 이천이요, 이천. 천구백이십팔.
존나 열심히 힐 넣었는데, 씨. 있네.
아, 이번 라운드는 우리가 조금 약간 많이 이겨가지고 루시우가 힐하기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
정면으로 갈까요? 아니면 왼쪽으로?
힘싸움 하죠, 그냥. 아, 어떻게 하지?
오케이, 오케이.
음...
아, 겐지 좋다. 오케이.
거점 바로 가도 되겠다.
아, 난 뽕겐지가 그렇게 좋더라.
나 거점 왼쪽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할까요? 왼쪽 가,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자, 왼쪽 가죠.
어, 겐지 있으니까 난전이 좀 더 편할 거야, 우리가. 호그도 있고. 그렇지. 라인, 라인, 라인. 일단 라인부터.
라인 커버.
그렇지.
저 라인 커버 주세요.
쓸어남죠? 쓸어남죠? 앞으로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로드 커버.
그렇지. 그렇지.
거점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겐지 뒤로 빠져.
아, 거점 좋았다.
누가, 누가, 누가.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누구 하나 왼쪽 이 층 갔었거든요. 왼쪽 이 층에 맥크리. 아, 오른쪽이다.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미안. 거점 들어가죠. 이거 우리 좀 약간 꼬였어 위치다. 거점에서 막아주자.
어?
아이고.
라인 컷.
로드 차요?
로드 컷. 나 잘한 파츠 나오겠는데? <laughs>
<laughs> 아, 미안해요.
우리 아나가 겐지 안에 있는 나쁜 마음을 깨웠어. <laughs>
빼세요, 빼세요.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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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해줘요, 견제해줘요. 아, 나 재웠는데, 이제.
힐, 반피, 반피. 네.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오른쪽 나왔어요 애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누웠어요.
라인 그렇지.
어떤?
거점에 뭐 하나 있거든요.
서강.
서양 뒤 나이스.
자, 자, 자. 자리야 힐 밴.
자리야 잘랐어.
루시우.
거점 하에 중심에 거점 중심에 라인하르트. 라인 개피.
라인 힐 밴.
오 damn. 백컷. 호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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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부터. 호그가 좀 무서워. 루시우 컷. 나 몇 낙사지 지금?
아, 보통 루시우. 존나 오래, 사- 오래 살아남는. 라인.
다시 가죠.
오케이.
팔십칠 퍼센트.
우리 파라 없어요 지금.
보통.
이거 안 돼.
아, 호그 숨어있었다. 쏘리. 리스폰 맞추죠 우리 일단.
오케이.
아나 기다렸다 갈게요. 루시오는.
어, 그래, 빠지고.
대치하지 말아요. 대치하는 거 별로 의미 없어 지금 상황에서. 우리만 손해야. 저기 공원 차고. 오케이, 다 모였어. 움직이죠.
따로 가는데?
오케이, 캐피 완탄.
큰일났다.
상대, 상대 궁 몇 개 빠졌어?
라인 궁에, 로드 궁에, 그, 아나, 아나가 빠졌나? 안, 안 쓴 거 같은데, 아나.
아니, 썼어요. 상대 하나 썼어. 상대 맥크리 말고 궁 없을 것 같은데.
확인. 준비해보죠.
정면으로 같이 가요. 우리 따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으로 다 같이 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속 드릴게. 호그 에피 호그 에피 호그 에피.
호그 피?
와, 피쳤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석양이 진대. <laughs>
너희는 게임을 지지. 뭐?
와우.
<laughs>
아, 좋아. 네. 하셔도 돼요.
분위기 좋으니까 가죠. 리퍼하기 괜찮은 맵인 것 같은데 또 여기도?
그쵸.
좋아 좋아. 리퍼하기 좋은 맵이잖아 여기.
뽕포.
뽕펄. 이거 그럼 서버실 힘싸움 할 수 있겠다. 우리 화력 엄청나 지금. 어, 호그 없으면은 조금 애매해진다.
해볼게요, 일단.
오케이, 힘싸움 해보자.
루시오가 더 알던.
어, 나이스 수류탄.
상대 파라 있나?
모르겠어요. 젠야타 있어.
어디서 맞았는데?
젠야타 있어.
파라, 파라 있는 것 같아.
어, 파라 있어, 파라 있어. 발코니 쪽에 파라 있었어요.
그니까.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아나, 파, 아나 피.
라인 밀었어요. 라인 개필 거야. 때리면 돼 그냥. 나이스. 그렇지.
자리야, 자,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잔다.
저힐, 저힐.
왼쪽 섭. 왼쪽 발코니 파라 아직 떴어요.
파라, 파라.
힐 부탁드릴게. 나이스. 좋아 좋아.
파라 피. 반피.
리퍼, 리퍼 공 얼마예요? 리퍼, 리퍼.
루시우 구십 퍼센트.
어, 리퍼 아직 많이 남은 것 같아.
야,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어, 뭐지? 발코니로 뭐 하나 갔거든요?
젠야타 컷.
안녕! 솔저 컷. 오!
가자, 루시우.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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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어.
좋아.
미쳤어.
저 두 명 잡았어요, 그래도. <laughs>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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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오케이, 오케이. 뒤에 뭐, 뒤에 뭐. 어디, 어디.
아, 좋겠다.
윈스턴 힐 안 따라가. 윈스턴 힐이 안 따라가. 어, 야, 뒤에.
아, 뒤라는 게 이거였구나. 나 살 거야, 나 살 거야, 나 살 거야. 나 살 거야, 나 살 거야, 나 살 거야. 뭐요? 깜짝이야.
리퍼님 빨리 부어줄게요. 뽕파 한번 가요.
들어갈까요? 들어가요?
네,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Drop it.
젠야타 못 받았어요.
어, 여기 좀 좋아 보이는데 자리가. 아나 컷. 라인 컷.
파라 있다, 파라.
와, 엄청나.
파라 어디 갔어? 이 새끼 또 뒤인가?
또 뒤에서 어디서 막 나와서 궁 쓰려고 막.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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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반피.
<laughs> 나이스. 어, 이거 다. 뿅. 안녕, 젠야타.
파라, 파라, 파라. 저힐.
우리 파라 잡아.
우리 리퍼 살려야 돼, 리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앞에서 막아요.
바스티온 있는데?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파라가 파츠겠지? 파라만 없었다면 내 파츠인데. Yes! 아니, 보면 인정할 수밖에 없을걸? <laughs>
아, 이걸 지네?
인정할 수밖에 없을걸, 이건? <laughs> 아, 엄청났다. 낙사 구 킬? 아, 음. 그렇지. <laughs> 수고야.